눈썹달 백영학. 밤길에 행여나 누가 찾아와서 눈물 남기고 돌아설까 걱정하는 저 달은 눈시울 붉히는 눈썹달이 되었구나. 허구한 날 기다리던 여심 자리 비운 지 오래다. 그때 거닐던 강둑길 물 건너온 바람소리는 봄꿈 젖은 버들잎을 스친다. 오늘도 눈썹달은 그때처럼 다시 와서 반기는데 바람은 돌아오지 않는 강물을 건너고 있다. 학, 백영학. 비 내리는 산자락 저수지 학 한 마리 동행을 기다리는데 만나고 싶은 학은 아니오고 귀향 시간 놓친 가을 기러기 외로운 물가에 홀로 서서 깊은 향수에 졸고 있다. 나도 고향의 달이 보고 싶다.